2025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 열흘 중 절반이 지났습니다. 개막식 이후 축제장과 거리 곳곳에서 축제가 이어지고 있고 낮 시간 프로그램인 어린이들도 대거 참여해 안동의 멋과 흥에 빠져 있습니다.
2일에는 탈춤공원에서 K-POP 콘서트가 진행돼 많은 팬들이 안동을 찾을 전망입니다. 홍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님 옷을 입은 사람이 각시를 따라가고 이내 각시는 스님에게 업힙니다. 교과서를 통해 배웠던 하회 별신굿 탈놀이. 다시 보니 풍자와 해학이 가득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외국인들도 흥미진진하게 바라보며 연신 스마트폰을 들어올립니다. 2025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는 물론 다양한 국가의 문화를 엿볼 수 있어 축제장을 찾는 이들에게 새롭게 다가옵니다. 올해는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대폭 늘렸습니다. 시장에서 외국 공연단과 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는가 하면 현장에서 전통 혼례를 체험할 수 있는 임해 장가가는 날도 새롭게 꾸며졌습니다. 특히 낮에는 어린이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탈춤 따라 배우기 프로그램이 배치됐습니다. 30분 남짓의 짧은 시간이지만 어린이들은 우리 가락을 느끼며 흥을 뽐내봅니다.
하나 둘 얼씀, 하나 둘 얼씀.
단순히 보는 데만 그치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또 많은 연령대들이 할 수 있어가지고 참 좋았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까지 50만 명 이상이 찾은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2일에는 탈춤공원 무대에서 안동 K-POP 콘서트가 진행돼 국내 최정상급 아이돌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올해 많은 이들이 사랑하고 있는 프로미스나인과 하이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신인 9 등 5개 팀이 추석 연휴 하루 전 사람들에게 또 다른 흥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지금 한국의 트렌드가 보면 K-팝을 중심으로 해서 한류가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축제장에서 K-팝 행사를 하는 그 자체가 한국인들한테는 좀 뭐랄까 좀 익숙한 모습일지 모르지만 축제장을 찾는 외국인들한테는 오히려 그 모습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동시는 축제와 연휴가 겹치는 3일부터 5일까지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을 대폭 늘리는가 하면 오는 4일 토요일 밤에는 하회마을에서 선유 줄불놀이도 진행해 가을밤 감성을 자극할 예정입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채운 2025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은 오는 5일까지 이어집니다. 헬로tv뉴스 홍아영입니다.